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laughs> 네, 저희가 오늘은 여기 청량리 시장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laughs> 이야, 이 청량리 시장 여기 평일 오전인데도 사람이 많네.
그러니까 뭐 사람이 이렇게 많아?
<laughs>
나도 좀 조용할 줄 알았거든. 그래서 일단 저희가 오늘 여기 온 이유는 간단합니다. 집에 과일이 떨어졌어요. <laughs>
그동안 비싸서 못 먹었지?
아니, 나 과일 대마왕인데 집에, 집에 과일이 없어서 내 손이 떨려, 손이.
<laughs>
과일이 없어서 불안증 있어, 과일 불안증. <laughs> 그래서 일단 저희 이제 여름이고 하니까 또 이제 시장에 어떤 과일들이 나왔나 한번 보면서 어, 이것저것 한번 사고, 그 다음에 이 차로 어, 청량리 시장 하면 또 먹거리가 유명하죠?
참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 또 이 차로 맛있는 먹거리들 한번 찾아서 이것저것 구매해서 한번 저녁에 또 맛있게 먹어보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가보자! <laughs> 아빠, 나 참외, 참외, 참외!
저는 뭐 참외를 처음 봤나? 야, 니 참외 처음 봤어?
참외 먹고 싶었어.
야, 이 참외 좋다.
어, 와. 아빠 큰 걸로 골라봐, 골라봐.
응. 야,
아, 나 참외, 참외. 어.
따님이 참외를 엄청 좋아하네.
어, 이거 일곱 개 주시면 안 되나?
<laughs>
아유, 안 되죠.
<laughs>
이거 진짜 싸게 파는 거네.
사장님, 저희 아빠도 요거 조금만 주시면 돼요?
아,
맛을 못 보셔서.
맛을 못 보셨구나.
<laughs> 네, 너무 맛있다고 해가지고.
네.
야, 진짜 맛있다.
어? 맛있지?
음, 큰 거 하나 더 골라야 되네.
어, 빨리 골라봐, 빨리 골라봐.
마지막으로 이거.
담아, 담아. <laughs> 네.
저기요.
네, 막 오만 원 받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가자.
다음에 뭐 살 거야?
나 다음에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어, 나 대추 방울 토마토.
아, 배추?
나 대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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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추.
일 킬로그램 오천 원이네.
사장님, 이거 일 킬로그램만 주세요.
일 킬로그램 얼마 안 돼.
<laughs> 사장님 이 킬로그램 주세요, 이 킬로그램.
<laughs> 아니, 이게 무게가 굉장히 많이 나가.
어? 자, 돈 내세요, 돈. <laughs>
위?
가자.
다 하나 줘.
아, 나 또 먹고 싶은 거 하나 있어.
뭐?
수박 먹고 싶어.
아, 수박 아직 비싸던데.
수박 사주세요. <laughs> 우와, 맛있겠다. 이거 이, 어, 몇 킬로 정도 돼요?
십 킬로그램 이상.
십 킬로그램 이상이요?
이, 이거 하나 사보자.
예? 잠깐만, 이거 들어봐. 나 좀 볼게.
수박을 뭐 네가 보면 알아?
나 그게 마음에 드는데?
어, 만 칠천 원.
사장님, 예, 주세요.
이게 박스 하나 있어야 되죠?
네, 박스 주세요.
예, 박스 있어야 돼. 이거 빠지지 않지요, 밑에?
아, 밑에 한번 더 해드릴까요? 이렇게?
예, 예. 지난번에 수박 사서 빠져가지고.
아이고,
그거 밑 안에 금 안 갔지요?
안 갔다, 안 갔다.
아, 따님이 잘 고르신다 그러는데.
<laughs> 예, 신난다.
뭐 수박 한 통 팔면 막 오, 육천.
사장님, 여기 계산이요.
예.
사야 되겠는데. 키위?
어.
맛있긴 하겠다. 오, 안 익었어.
그래?
아, 이, 이거 안 익은 거죠?
딱딱한 거.
저, 어, 저, 저, 아, 이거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와, 과일 신난다.
야, 이걸 어떻게 다 먹으려고 그래?
아, 금방 먹지. 없어 못 먹지.
여기가 마트보단 훨씬 싸.
와, 싼 정도가 아니야.
바나나는 더 싸다.
어? <laughs> 두 송이 삼천 원? 이야, 짱 싸다. 아빠 이거 점심 대용으로 먹어도 되잖아. 내 말 듣고 있어?
어.
<laughs>
이거 두 개 주세요.
감사합니다.
두 송이 삼천 원?
<laughs> 아니, 아빠 일단은 저기 어, 일단 차에 한 판 실자.
아! 차에 가져가, 우리.
도저히 구루마가 감당이 안 된다. <laughs>
야, 여기 뭐 이거 샀다 하면 이 과일을 이렇게 많이 사.
우린 터키에서부터 뭐 샀다 하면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다.
그냥 이거 뭐 자제가 안 되게 샀네. 내 차가 어디 있지?
차, 차. <laughs> 아빠 차 어딘지 몰라?
배강고추가 어디 있어?
그거 산다며.
양배추?
어.
양배추 내가 아까 봤는데 두 개만 사자.
뭐 그래 그럼. 커? 어, 크면 돼.
어,
와, 크다.
여기 좋지?
엄청 좋다.
어.
아빠 앞으로 양배추를 여기서 사라.
아, 마트에 이렇게 좋은 게 없거든.
네, 맞아요. 양, 마, 마트에서 살 게 아니다, 아빠.
그래, 이거 얼마나 크네.
몇 개 드릴까? 몇 개 드려요?
두, 두 개 살
두 개요.
두 개요?
거예요.
네.
이건 좋은데.
큰, 무거운 거, 무거운 거.
야, 무거운 거, 무거운 게 좋은 것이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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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한 개, 이거 한 개, 이거 한 개 주시고.
자, 아빠, 자, 무거운 거, 무거운 거 빨리 집어넣어. 이거. 이거 칠천 원짜리, 아빠 잡은 거 칠천 원짜리다.
<laughs>
어, 아이, 아빠, 야, 꼼꼼하다. 살리꾼이다, 야.
만 이천 원 다 받으시나?
아이.
<laughs>
<laughs> 네.
그 드라마 칠천 원짜리요.
예, 맞아요.
엄청 비싸.
마트에 이런 거 없어. 이런 거 없어.
어, 맞아요. 엄청 비싸. 다음에 또 올게요. <laughs>
자, 횡성상회야.
어, 네. 네.
예.
안녕히 계세요.
어휴, 무거워. 이거 끌고 가는 끌고 어?
누가 보면 여기 식당집이다.
식구도 얼마 안 되는데 이렇게 많이 사가지고 가네.
내 말이? 여기 뭐 업소야? <laughs> 싫으시오. 자, 먹거리 골목은 바로 여기입니다, 빠잉.
진짜 먹거리가 많다.
이야, 족발 짱 많네. 와,
이야, 족발, 닭발, 만물. <laughs>
와. 아빠 여기 유명한 족발집이 여러 군데 있더라고?
어,
여기 일광도 유명하고 뭐 저쪽으로도 엄청 유명한데 어, 어, 어디서 사지?
그래? 아무 데서나 사. 일단 구경을 해보자.
그래? 일단 구경 좀 해보자. <laughs> 이건 뭐지?
쉬어.
아, 오, 우와. <laughs> 맛있겠다.
족발이 크진 않네.
이건 미니족.
아, 이게 좋지.
아니, 아니, 난 싫어. 살이 있어야지, 족발이. 일단 한번 쭉쭉 들어보자.
들어가 보자.
이야, 아빠 여기가 그 유명한 황해도 순대요.
그래?
어. 아빠, 우리 이거 순대 사나?
순대?
어.
족발 먹어야지.
그런가?
어, 순대는 나중에.
한번 나 사진만 찍고 올게.
그래?
와, 맛있겠다. 냄새 죽인다.
어, 냄새가 고소하다.
그지?
어.
고소하다. 이건 뭐야? 돼지머리?
돼지 머리 반쪽.
우와, 냄새.
순대 사?
순대? 네, 저 순대 삼천 원어치 주세요. 네, 네, 삼천 원어치.
모자라고 오늘 하나
저기 진공 포장된 건 얼마예요? 계산했어?
뭐가?
저기 섰는데 돼지 저 냄새에 침이 막 줄줄.
돼지 냄새가 아주 진짜 구수하게 나더라.
어, 그런데 아주 침이 줄줄.
어, 이게 그러니까 이게 오래된 게 아니고 방금 삶아가지고 진짜 냄새가 좋더라.
어. 어, 어, 어. <laughs> 어.
거기 방금 만든 거라 가지고.
아, 그래. 이건 바로 가서 썰기만 하면 되잖아.
어.
응.
여기서 뭐 산다면?
아, 떡갈비 사야지.
어, 다 오셨네. 예, 예.
몇 개 사지?
맛있고.
아, 아, 맛있겠다, 아빠. <laughs>
고기하고 야채밖에 안 들어서 저희는 가지고 드셔보시고 또 와요, 저희.
저 이거 네. 아, 네. 저 두 팩 주세요.
그리고 나중에는 떡갈비 버거도 한번 드셔보세요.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감사합니다. 내가 들을게.
넌 카메라 들어야지.
됐어요.
저 무뼈가 이거예요?
네, 무뼈 닭발.
무뼈 하나 주세요.
무뼈 하나 드릴까요?
네. 나 닭발을 안 친한데 오늘 좀 친해져 보려고.
아마 친해지실 거예요.
<laughs> 네.
한번 드시면은. 가시는데 오래 걸리세요?
어, 네, 조금.
그럼 아이스팩 하나 올려드릴게요. 날이 더워가지고.
아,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자, 이제 족발을 향해 가봅시다.
족발은 얼마나 할까?
족발 만 팔천 원. 아, 네, 저 왕족발 하나 포장해 주세요.
이 앞족발, 뒷족발 차이가 있어요?
얘는 앞발만 있어요, 저희는.
아, 앞발만요?
예. 앞발만 있어요.
족발은 앞발이 진짜야.
뒷발은 사태고기라 비계가 많아, 맛없어요.
예. 예. 아, 그래요?
아,
앞발이 맛있어요.
아, 맞아. 족발은 앞족발이라고 그랬어.
네, 맞아요.
그래?
맛있는 게 앞족발.
아, 맛있겠다. 배고파. <laughs> 안녕히 계세요. 가자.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빠 홍어, 아빠 홍어만 먹어봐. 밑에 건 내가 맛볼게. 이거 알아.
매콤하다.
이거 사자. 저기 일 킬로그램 주세요.
만 오천 원.
일 킬로그램. 아, 맞아요. <laughs> 집에 상추 있잖아. 상추하고 미나리 뭐 이런 거 더 넣어서 먹으면 돼. 응. 안녕히 계세요.
많다.
네, 계세요. 일단 살 거 다 샀으니까 우리는 집으로 가도록 합시다.
이제 가자.
가자, 가자. 아유, 배고파요. <laughs>
장보기 힘들어.
힘들다, 힘들어. <laughs> 여러분, 짠! <laughs> 네, 오늘 저희가 장 본 거 드디어 이렇게 한 상이 완성되었습니다. 네, 이쪽부터 그냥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거는 족발 산 거고요. 어, 요거는 닭발, 그리고 요거는 제가 만든 묵무침입니다. 묵무침 요쪽에 하나, 요쪽에 하나 뒀고요. 그 다음에 아까 또 사온 홍어 있죠? 네, 홍어도 요쪽에 제가 위에 부추하고 깨만 얹었어요. 또 여기 하나 있고요. 또 순대 조금 놨고, 그 다음에 떡갈비, 뭐 그리고 여기 쌈채소, 기타 등등. 네, <laughs> 이렇게 해서 오늘 그러면 맛있게 한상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 상에서 뭔가 이상한 게 하나 있지 않아요? 아, 저를 구독하셨던 분이라면 여기 뭔가 이상한 점이 하나 있다는 걸 아마 알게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어, 밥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빠 밥 먹자!
그래. 와, 뭐 잔치상이야.
<laughs> 엄청나지?
야, 아, 맨날 회만 먹다가 오늘은 색다르다.
색다르지? 앉아요, 앉아요.
아, 고생 많았다. 아,
그리고 나오세요.
음, 안녕하세요.
예, 엄마 안녕.
어머, 맛있겠다.
<laughs> 오늘 이렇게 해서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합시다.
어, 맛있겠다. 차리느라고 아주 고생했네.
예, 예, 한번 먹어봅시다.
먹어보자. 근데 돼지 족발이 몇 년 만이야?
그래, 나도 기억 안 나.
<laughs> 돼지 족발 먹은 지 하도 오래돼가지고 맨날 회만 먹었지 이 돼지, 돼지 족발은 지나가다 돼지 족발 가게 구경만 했다.
<laughs> 내 말이? 그래. 아.
<laughs> 짠!
짠! 여러분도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짠! <laughs> 아유, 소주가 달다 달아.
<laughs> 돼지 족발의 맛을 잊어버렸다.
아빠 젊었을 때 엄청 많이 먹었지?
음.
저거 들고 와줄 사람 아빠.
알았다. 내가 가져올게.
내가 지금 오늘 집에서만 만보 채울게, 세야. <laughs>
음.
뭘 가져오라고?
아니, 엄마 앉아있어.
음.
음. 엄마 여기 두부도 있어? 필요하면 얘기해. 주, 줄게.
아이 순대?
응, 응. 일단 먹을 만큼 그만큼만 돌렸어.
음. 잘했어.
홍어 왜 부추 일부러 많이 넣었어 내가.
아, 부추하고 홍어 같이 먹으니 좋네.
응.
아, 이 집이
아, 이거 맛있다.
그래?
고기가 많아.
다 맛있어.
그래? 다 맛있어?
응, 그래 맛있다.
다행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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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음.
이 집이 가오리 무침에서 가오리가 많이 들어갔다.
음. 아니 그러니까 아까 왜 우리 첫 번째 내가 처음 시식한 집 있잖아.
음. 음.
그 집은 어.
무가 많지? 이 집은 비싸도 가오리가 많아.
음. 음, 음.
상추가 맛있을걸?
음.
면하고, 어?
상추 맛있어.
근데 이거 따기가 너무 힘들어.
뭐 흙이 잔뜩 있더구만. 그, 아, 흙이 씻느라고 그냥 뿌리 쪽을 자르니까 씻기 쉽, 쉽대.
전날 비가 왔거든. 비가 왔는데 막 뿌려놓은 거를 그러는데 엎, 아 근데 엎드려서
원래 잔뜩 뿌려가지고 솎아서 먹기 시작하는 거야.
음.
그것도 잘 솎아야 돼. 실력이 없어서.
음. 이 집 거 맛있다.
음.
살짝 익었네. 무고 무고.
숙성이 됐다, 이렇게.
응, 응.
숙성. 돼지 껍데기를 먹어보자.
<laughs>
너 바쁘다.
나 되게 바빠?
<laughs>
천천히 먹읍시다. 엄마 천천히 많이 먹어.
고마워. 많이 먹을게.
이건 무슨 말투야?
<laughs> 그 삼척에는 밭에 뭐 뭐 심었나?
감자, 양파, 고추,
아, 양파. 양파 농사 원래 잘 지어.
가지, 상추.
고구마는?
안 심었어요.
왜 고구마 안 심어?
고구마가 땅에 거름이 너무 좋아서 잎만 무성해.
질소비를 많이 줘서 그런가?
그 원래 저기 약간 외곽지대에 봄에 뿌려서 가을에 가을에 음.
그건 마사토에 심어야 돼, 마사토.
음.
서비스로 돼지꼬리를 줬어.
어.
<laughs>
<laughs> 엄마 돼지꼬리 먹어봤어?
아니 말 안 했으면 모르는데 꼬리라니 조금 징그러운 것 같아.
에이.
자, 돼지 족발을 쌈을 싸겠어. 이게 새우젓.
응.
이 고추가 매운가?
응, 매운 거야.
어. 자, 돼지 족발 쌈입니다.
헤헤.
오랜만에 먹습니다.
많이 드세요.
아, 참 오랜만에 먹어도 맛있네. 내가 이 맛을 잊어버렸었는데. 야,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그래?
어.
<laughs> 내가 아빠 이걸 넉넉히 산 이유가 왜 두면은 저녁에 우리 저녁 반찬 먹어도 되잖아.
음. 맛있지?
음. 내가 좀 먹을게. 입술을 바르고 왔어.
왜?
아니, 입술이 없으면 사람이 너무 <laughs> 너무 그래.
<laughs>
아파 보여.
나도 바르고 먹을까?
초장이라도 발라? <laughs>
하하. 근데 이 떡갈비가 진짜 맛있다.
예. 그래?
응.
더 두 팩 사기 잘했지? 저 많아 많아.
음.
더 먹어 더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떡, 떡갈비가 음, 맛있어.
응. 그 아저씨가 딱 그랬잖아. 우리 먹으면 분명히 또 사러 올 거라고.
아, 맛있어.
그래?
음. 아니, 다른 것도 막 다 맛있는데, 음.
내가 일부러 조금밖에 안 썰었어. 많이 인기 없을까 해서.
떡, 어, 떡갈비 중에서 맛있다. 음.
음.
가오리 무침이에요. 가오리 무침.
<laughs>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옛날엔 결혼식장에 가야 이거 먹었는데.
요즘에도 결혼식장 가면 나오지 않나 홍어?
뷔페, 뷔페, 뷔페.
가오리 무침?
뷔페 가면 홍어 무침.
음, 음.
이건 너무 맛이 없습니까?
아니, 다른 게 맛있어가지고 음, 도토리묵이 다 부서져. <laughs> 음.
무치다가 무치니까 어떻게 흐물어지지.
그러니까 부서지지 않게 무치는 게 기술이지.
그래서 내가 식당을 안 하잖아.
도토리묵 무치다가 도토리묵을 다 부셔, 다 부셔가지고 이게 뭐야? 숟갈로 먹어야 되겠다.
그래서 숟가락을 드린 거예요.
아이씨, 묵이 다 부서졌다.
도토리묵용입니다.
딴 건 잘하는데 도토리묵은 잘 못 무치네. 어이,
그게 묵사발이야.
아, 맞네. <laughs>
묵사발에도 이렇진 않다. 이 도토리묵이 다 부서졌다.
에이.
얘가 무친 이 묵입니다. 묵, 묵이 다 묵사발이 돼 부서졌어요. 다시 죽을 만들어가지고 숟가락으로 떠먹어야 돼.
쭈무룩 찌무룩.
음?
몇 개 한 만들었나?
뭐가 매워? 아, 청양고추 좀 들어가서 그래.
음, 매워.
아빠 내일도 모레도 이거 먹어야 돼? 반찬, 반찬통 하나.
얼, 얼만큼 만들어놨어? 음, 알았어. 다 부서진 거? 숟가락으로 먹어야지.
<laughs> 음, 아빠는 아빠 앞에 있는 건 빼놓고 그래서 자꾸 이쪽을 걸 탐냅니까?
아, 아, 나 이 돼지 발가락이 좋거든.
아, 발가락.
어, 여기는 돼지 발가락이 없어.
저 발톱까지 있다.
원래 발톱이 있는 이게 발톱이지.
어디 발톱이야? 뭐가? 오, 보여줘.
이게 돼지 발톱입니다.
매니, 매니큐 가져.
난 처음 봐. 아! <laughs> 아니 뭐 저기다 바를 게 있나? 이발에 바르면 돼. <laughs> 엄마 그쪽에 상추 안 모자라?
지금 다 맞추세요.
바꿔. 체인지 체인지.
제주에 갔을 때 흑돼지 이거 족발을 사 먹었거든.
응.
그뭐 이 맛이나 그 맛이나 뭐.
똑같이 돼지.
흑돼지래 흑돼지.
난 오늘 또 삼만 육천 보를 달성했어.
지하도에서?
응. 아니, 지하도에선 적당히 걸었거든?
응.
청량리를 두 시간을 돌아다녔어.
거기서?
나 나중에 주차권까지 받으러 가느라고.
아.
네 시장 보는 동안 나 백화점 가서 돌아다녔잖아. 육천 보.
팔십 대에 누워있지 않으려면 칠십 대에 열심히 걸어 다녀야 돼. 안 걸어 다니면 팔십 대에 누워 지내야 돼.
근데 뭘 그렇게 열심히 만드십니까?
아, 족발하고 가오리 무침하고 내가 이걸 이합을 해서 먹으려고 그런다.
아,
원래 그렇게 먹는 거야.
가오리 무침하고 돼지 족발하고 이합이다, 이합.
대체 무슨 조합이야 저건?
아이고, 삼합보다 이합이 더 심플하지. 음, 맛있네.
맛있어?
내가 개발한 이합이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여러분, 홍어 플러스 족발, 예.
맛이 기가 막혀요.
<laughs>
따라 해볼까?
해봐.
해봐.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아, 배고파. 난 뭘 먹고 있는 거야? 전자레인지 다 된 거 가져올 사람 가위바위보. 그건 공정하게 하자. 재밌게. 아니, 가져올 거. 가. 엄마.
응. 응.
가위바위보. <laughs> 갔다 와.
왜 둘이 짰잖아.
아니, 내가 아빠가 몰래 할 줄 알고 짜?
안 짰어.
음, 어? 둘 다 주먹 내자고 했지.
<laughs> 있잖아. 가위바위보 하잖아. 아, 무조건.
무조건? <laughs>
<laughs> 알았지?
아, 알았어.
어, 앞으로 무조건 가위바위보 많이 해. 어.
아이, 뜨거워.
<laughs> 저걸 째로 들고 와.
아니,
자,
아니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전자레인지 바닥채로 가져왔다.
자, 덜으세요, 덜으시오. 아유, 뭐 떨어진다, 여기 떨어진다. 아이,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어머 어머.
이런.
저거, 저걸 새우젓에다 왜 담가 먹으려고 그래?
내 말이 저거 담근 사람 알아서 해.
내가 먹을게. 내가 먹을게.
<laughs> 응.
이런 게 있었구나.
<laughs> 되게 간단해.
아,
어서 오세요. 많이 드세요.
뭐 가위바위보 뭐 저거 저거 짜고서
아이, 짝이야.
아니, 병상에는 맨 팔, 구십 대 노인네만 누워있대. 육십 살 넘은 장가 안 간 아들들이 온대.
같이 먹고 살아야지 뭐 어떻게. 그 지금 일본이 그 노인들은 저 평생을 보낸 사람들이란 말이야.
애쓴 사람들이겠지.
연금이 다 있단 말이야. 일본은 이제 우리보다 한 삼십 년 먼저 이제 그 자녀들이 결혼 안 하고 부모하고 같이 사는 그런 문화가 생겨났던 건데, 그, 그게 일본은 우리보다 삼십 년 먼저 시작이 된 거야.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지금 시작이야. 절대 빈곤이 되는 거지.
아빠 설거지 다 했어?
다 했다. 야, 니는 설거지 같이 한다고 그러더니 설거지 다 끝나니까 어디서 나타나냐? 설거지 끝난 건 귀신같이 알고 나타나네. 어, 이거 설거지 마저 해. 두 개 남겨놨어, 니 하라고.
두 개?
어.
두 개!
술이 취해서 못하겠다. 아, 잠이나 자라. 침대로 들어가. 어, 왜 나왔어 또? 설거지 할 거 없다니까.
잘 자.
잘 자, 잘 자.